자, 이 단원 그 본문 일 보겠습니다. 뭐 딱히 여기 앞에 부분은 뭐가 많진 않고요. 단지 여기에 지금 during이라는 단어에 혹시 이제 이 자리에 for를 쓰는 이런 경우가 되지 않겠죠? 이유는 여러분 잘 아시지만, 자, 우리가 for라고 하는 전치사는 그 뒤에 숫자로 된 기간을 사용합니다. 반면에 during은 이 lunch처럼 어떠한 기간이 시작부터 끝을 다 집어넣어서 나오는 이런 경우를 사용을 하거든요. 점심 먹기 시작부터 끝나는 그 순간까지를 다 담았던 그런 기간을 누를 때 그 during을 사용한다는 거. 그 다음에 뭐 뒤쪽에 굳이 보시면 이 and라고 하는 어, 등위 접속사 있죠? 근데 그 뒤에가 has라고 하는 걸 이 번이라고 선생님 쓸게요. 자, 눈치채셨겠지만 제이미 앞에 enjoys가 일 번. 일 번과 이 번은 지금 여기서는 병렬 관계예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앞에 뭐 제이미가 이렇게 생략이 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자, 뭐 그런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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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음, 여기는 딱히 볼만한 거 없어요. 뭐, 여기서 말하는 뭐 it가 가리키는 정도가 뭐냐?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재활용해라는데 그것은 앞에 나와 있는 뭐 empty can 정도가 되겠죠. 이런 정도. 어, 그리고 어, 딱히 볼만한 게 없네요, 여기는. 자, 그런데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면 조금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게 있어요. 여기 지금 서술형 대비라고 나왔죠? 이제 그만큼 이 문장 구조가 조금 복잡한데요. 일단 첫 번째 구조 먼저 볼게요. 자, we can 다음에 reduce, 다음에 use, 그리고 마지막에 converse. 선생님 여기 이렇게 표시를 하고 여기 컴마, 그 다음에 여기 and 나와 있죠. 물론 컴마 있고 지금 이게 뭐냐면 A, B, and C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A, 이게 B, 그리고 이게 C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A와 B와 C를 쓸 때 이 A, B, C는 전부 병렬의 관계입니다. 이것도. 앞에는 여러분이 안 그, 틀리는데 이런 이제 and 뒤에 특히 막 이런 부분들을 동사 원형을 써야 된다라는 걸 지금 여기에가 원형이 들어갔으니까 동사 원형을 B와 C도 똑같은 형태로 써야 된다는 거를 우리가 이제 한 번씩 놓치는 경우 주의하셔야 되겠고 and 앞에 이렇게 쓸게요. 그 다음 두 번째 문법은요, thrown away입니다. thrown. throw away는 던, 버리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thrown이라는 단어는 과거 분사죠. throw라는 단어에 과거 분사가 영어에 사용되면 과거 분사는 기본적으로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앞에 있는 trash라고 하는 이 지금 쓰레기라고 하는 이 명사를 이렇게 뒤에서 꾸며주는데요. 왜냐하면 쓰레기가 버리다는 행위를 하는 게 아니고 버려지다죠. 버려지다. 관계는 보다시피 이런 수동의 관계이기 때문에 과거분사 thrown away. 그러니까 많은 양의 아, 그 trash인데 trash 양을, 쓰레기 양을 줄이는데 버려지는 trash의 양을, 그리고 두 번째는 더 적은 에너지를 뭐 이용을 할 수 있다. 자, 뭐 보다라고 하는 than이 나왔습니다. 뭐 뭐 보다. 자, 뒤에 우리가, 자, 여기서는 use 뒤에가 사용한다라는 이거를 한번 생략을 해서 앞에 나왔으니까 새로운 그 product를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 쓰인 to make는 뭐하기 위해서라고 쓰는, 그렇죠? 부사용법, 목적. 마지막으로 conserve, 뭔가를 보존하다. natural resources니까 천연 자원들을, 자, by 뒤에 recycling, 재활용을 하는 것에 의해 라는 전치사 뒤에 여기에 동명사 쓰이는 것까지. 자, 일단 여기에 나와 있는 문법 일 번은 A and B and C가 나왔고 두 번째는 과거 분사가 여기에서 사용됐죠. thrown이라고 하는 이게 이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태로. 그 다음에 뭐 굳이 따지면 세 번째로는 음, 뭐 딱히 뭐 볼 건 없는데, 세 번째는 아까 to부정사, 부사의 역할, 이런 거 정도 머릿속에 잘 넣어 두셔서 그걸 이제 이거를 참고하셔가지고 이거를 숙지하고 이 부분 서술형 대비를 만약에 이제 외운다면 훨씬 외우기가 편할 거예요. 자, 이런 부분들 좀 잘 보시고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음. 자, 다음에 하지만이라고 역접 접속사 나왔죠. 그러나, 하지만, 어, 그 다음 여기 나와 있는 to manage. manage란 말은 뭔가를 관리하다, 처리하다는 뜻이죠. 쓰레기를 처리할 수 있는 완벽한 방법. 이라고 앞에 있는 이 명사를 또 way란 명사를 수식한 여기서는 형용사 역할이죠. 자, 그 다음에 많은 종류의, 많은 양의 에너지를 필요로 한다라는 의미로 large amount of energy를 썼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뒤에 나와 있는 purify, 아이고, 여기서는 to 부정사 나왔죠. 이때 to 부정사 뜻은요, purify란 말이 뭡니까? 뭔 말을 정화시키다라는 뜻이죠.
해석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까요? 정화시킬 에너지 좀 이상하죠? 말 안 되죠? 이때는 정화시키기 위해서 많은 양의 에너지를 필요로 한다라는 뜻으로 이때 to부정사는 부사, 앞에는 형용사. 자, 근데 끝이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서 purify 하나, 그다음 deep and 다음에 convert 하나. 자, 그 convert 앞에 and 나와 있는 거 뭔가요? 눈치채셨어요? purify가 일 번, convert가 이 번. 일 번과 이 번은 병렬. 해석은 자, 뭐야? 정화시키기 위해 많은 양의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convert, 전환시키기 위해 많은 양의 에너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라는 이렇게 두 가지로 각각 해석이 되죠. 자, 여기 앞에도 또 to가 이렇게 생략되어 있어요. 굳이 그 병렬 관계를 고를 때는 to 부정사를 쓰지 않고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여기를 조금 우리가 조심해서 봐야겠죠. 여기 부분 to가 빠져 있다 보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used는 이미 사용되어진, 뒤에 있는 resource, resources란 자원이란 말로 쓰이죠. 그러니까 이때는 이미 사용이 끝난 관계죠. 이거는 과거 분사가 되는데 사용 중인 건 진행이고 이거는 사용이 끝난 완료의 뜻으로 우리가 씁니다. 우리가 과거 분사의 기본적인 역할은 첫 번째는 수동의 뜻, 두 번째는 완료의 뜻. 이때는 아무래도 이제 완료의 뜻으로 보겠죠. 이미 사용이 된 그러한 자원들을 뭔가 이렇게 정화시키고 그 다음에 그것들을, 이때 말한 그것들은 앞에 나와 있는 이 resources를 말하겠죠. 이 자원들을 다시 새로운 작품으로 전환하기 위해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음, 그 다음 부분에 여기 문장 삽입이라고 나왔는데 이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에 이제 이게 문장 삽입은 뭔가 들어갈 수 있는 만한 어떤 구체적인 앞뒤 문맥의 내용이 있어야 되는데, 자, 뒤에 보면 이러한 음, 다른 색깔로 할게요. 이러한 새로운 approach, 이 this가 나온 곳으로 와서 이런 새로운 approach가 무엇인지 앞에서 언급이 돼야겠죠. 바로 그 내용이 지금 이 주어진 문장에 들어가 있겠죠. 여기가. 자, 이것은 앞에 나와 있는 이 upcycle에 해당되는 내용이 되겠죠. upcycle 한다는 부분. 자, 그래서 문장 내용 보면은 what about trying to creatively use니까, reuse니까 이때는 trying이라고 하는 무엇 때문에 앞에 about란 전치사 뒤에 자, 여기 동명사 사용됐죠.
우리가 그리고 두 번째는 그 creatively라고 하는 이거는 부사입니다. 부사가 하는 역할, 뒤에 있는 reuse라는 동사를 수식. 그럴 때 선생님이 동사 아니잖아요. 이거는 to부정사잖아요. 알아요. to부정사인지 아는데 원래의 reuse가 사용하다라는 동사의 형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 앞에 있는 creatively라는 부사가 원래 동사의 역할이었던 우리 그 reuse라는 동사를 수식하기 위해서 붙어 있고 문장상에서는 지금 이게 동사가 들어갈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앞에 to를 붙여 쓴 거예요. 이렇게. 자, 뭐 그래서 그 창의적으로 재활용하려고 애를 쓰거나 또는 이제 이 말을 or는 reuse와 upcycle은 같은 뜻이라는 뜻이죠. 그것들을 대신에 어, 그 upcycle 하는 것은 어떠니? 라고 문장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말한 them은 앞에 나와 있는 그 아까 이 그 이 resources가 되겠죠. 여기 다 쓰여진 resources. 자, 그런 부분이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이 approach란 말은 접근법은 더 인기가 있어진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고, 자, 이 since의 뜻 여기서는 뭘로 쓰였습니까? 봤더니 혹시 그 앞에 부분 보셨어요? 이 앞에가 is becoming이라고 하는 이거는 그냥 진행형이죠. 진행형. 우리가 since가 뭐뭐 이후로 계속이라고 쓰이려면 일단 since가 뭐뭐 이후로 계속이라 쓰려면은 같이 쓰이는 문장이 반드시 완료 시제가 쓰여야지 이걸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건 완료 시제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두 번, 이것은 두 번째 뜻으로 이유를 나타낼 때 쓰는 겁니다. 뭐뭐 때문에 라는 말로 여기서는. 자, 왜냐하면 그것은 훨씬 더 여기에 뭐 even 뒤 앞에 있는 그 뒤에 있는 more라고 하는 비교급을 수식하죠. 자, 훨씬 더 친환경적으로 어, 환경적으로 친환경적인 뭐 이런 뜻 쓰이는데, 자, 여기 잠깐 아래다 쓰시면 <clears throat> 여기는 even 제외하고도 뭐가 있습니까? even, still, far, a lot, 하나 더 much 이렇게 다섯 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뒤에 비교급이 나오죠. 그랬을 때 이 비교급을 우리가 뭐 하는 경우 강조한다 그렇습니다. 뜻은 전부 똑같죠. 훨씬이라고. 이렇게 쓰인 다섯 가지 중에 이게 하나가 쓰여 있죠. 훨씬 더 뭐 환경적으로 친, 친, 환경 친화적인 이라고 쓰겠죠. 자, 무엇보다는 그 뒤에 비교하는 대상이 than이 나왔습니다. 재활용이라는 이것보다. 자, 이렇게 문장이 쓰여 있고, What's more, 게다가 거기다 뭐 더해서 뭐 이런 의미로 쓰이겠죠. 그것도 하나 알아두십시오.
뜻은 뭐 게다가 더해서라는 요 뜻으로 쓰이는 거, 이것도 뭐 문장 넣기 가능하니까 그것은 또한 아주 재미있다. 이렇게 문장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 서술형 대비 여기도 지금 보시면 여기 쓰이는 문법은 일단 inspiring examples, 뒤에 있는 examples라는 명사를 앞에서 이렇게 수식하는, 자, 이게 뭐죠? 바로 현재 분사죠. 현재 분사 쓰였는데 현재 분사는 우리가 여러분 잘 아시지만 능동의 관계, 두 번째는 진행의 관계일 때 사용합니다. 뒤에 있는 이 얘들이 있죠. 얘들. 얘들이 그, 그 inspire란 말은 뭐 동기를 부여하다나 또는 뭐 그 우리나라 뭐죠? 영감을 주는 이란 뜻이죠. 자, 그 관계가 얘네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영감을 받는 의 뜻에 받는 의 뜻으로 쓸 수가 없죠. 얘네는 그 사람들에게 말도 영감을 주는 의 형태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능동의 뜻으로 우리가 ing인 inspiring을 씁니다. 반면에 만약에 사람을 쓴다면 inspired people 이라고 쓰시면 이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영감을 이때는 받는 의 뜻이죠. 이럴 때는 과거 분사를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영감을 주는 그런 예들이 여기 몇 개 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 of라는 전치사 뒤에 자, 어떤 부분이 나와 있습니까? 두 번째. 바로 어떻게 의문사, 사람들이 주어, 그 다음에 have upcycled, 여기 현재 완료죠. 자, 물론 중간에 이제 뭐 creatively 창의적으로 업사이클을 해왔는지, 그 다음에 뒤에 나머지 뭐 목적어, 우리가 오래되고 사용되어진 것들을 이때 역시 이것도 이때는 수동의 의미가 아니고 완료의 뜻이라고 그랬습니다. 앞에서. 그래서 과거 분사를 사용하죠. 사용이 되어진 것들을 재활용하는지라는 이런 문장 형태가 되겠고, 바로 여기가 우리가 이제 지금 보고 있는 간접 의문문이에요. 이 웃기는 게 이 of라고 하는 지금 전치사 있죠? 전치사 뒤에 지금 우리는 전치사 항상 뭐가 필요하죠? 그렇죠. 그 뒤에는 이 명사가 필요해요. 그런데 이 명사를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는 하나의 뭐가 명사절이라고 그러죠. 문장이니까. 명사절을 이 자리에 이 전치사의 목적어, 명사는 목적어로 말합니다.
자리에 써버린 이런 형태가 됩니다. 바로 요게. 자, 그래서 이 문장의 중요한 건 여기서는 무엇을 조심해라? 어순. 어떻게 문장이 구성되어 있는지 일 번, 이 번, 삼 번 등등등. 자, 이걸 알아야지 문장을 여러분 해석을 합니다. 자, 여기에 몇 가지의 영감을 주는 그런 예들이 있는데 어떤 예들? 어떻게? How? 사람들이 people 주어 have upcycled 재활용해 왔는지. 그런데 중간에 이거를 수식하는 창의적으로, 그 다음에 마지막 목적어로 오래되고 사용이 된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해석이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금 본문 일의 내용입니다. 여기 마지막 부분까지 조금 중요한 것들을 잘 체크하십시오.